자, 이번에는 중심극한정리. 중심극한정리는 뭐냐? 중심극한정리. 쉽게 말하면은 표본의 개수가 커지면, 표본의 개수가 엄청 엄청 많아지면 어떻습니까? 그 표본 집단에서 나온, 그지? 표 S라고 하겠습니다. 표본의 개수가 엄청 많아지면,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이 표본에서 구한 특성치들, 즉 통계량이 모집단의 특성치에 근사하게 접근할 확률이 높아진다. 예. 이 표본 집단의 특성값이 모집단과 같아질 확률이 높아진다. 이겁니다. 그만큼 뭡니까? 표본의 개수가 중요한 거고, 당연하죠. 표본을 열 개씩 뽑는 것보다, 그지? 열 개씩 뽑는 것보다 표본을 백 개씩 뽑는 거지. 표본을 갖다가 열 개씩 뽑는 것보다 표본을 갖다가 백 개씩 뽑는 게 더 증거가 많잖아. 표본을 여기서 천 개씩 뽑는 거, 그지? 천 개를 뽑는 게 더 어떻습니까? 증거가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증거가 열 개보다는 백 개, 백 개보다는 천 개가 증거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 구한 뭡니까? 표본 평균이라든지 표본 분산이라든지 표본 비율의 바로 모집단의 뭡니까? 평균과 뮤와 모집단의 분산 시그마 제곱과 모집단의 비율과 아주 유사하게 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게 중심극한 정리입니다. 그래서 표본 개수가 중요하다. 그만큼 증거가 중요하다. 증거의 개수가. 그래서 현대 통계학의 기본이 되는 이론으로서 매우 중요한 기본 정리고요. 자, 모집단으로부터 표본 추출과 표집분포. 자, 모집단으로, 그래서 우리 중심극한 정리에서 새로운 용어가 뭐냐면 모집단으로부터의 표본 추출과, 이건 알잖아. 샘플링, 표본 뽑는 거. 그 다음에 표집분포. 그지? 자, 이건 뭐냐? 모집단으로부터의 표본 추출과 표집분포라고 하는 건 뭐냐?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모집단에서, 모집단에서, population에서 표본을 뽑잖아. 표본을 뽑죠. 이걸 표집이라고 하잖아. 즉, 표본 추출이라고 하잖아. 그죠? 자, 그런데 표본을 갖다가 똑개씩 예를 들어서 뭐 열, 여기에 막 오만 개가 있는데 막 한 번 뽑을 때마다 백 개씩 뽑는다 하자. 백 개씩. 표본의 크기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모집단의 개수가 여기 예를 들어서 한, 한 만 개 있다고 하자. 만 개. 만 개 있는데 표본의 크기, 여기 뽑아내는 표본의 개수, 개수를 갖다가 보통 소문자로 나타내거든. 열 개씩, 백 개씩 뽑는다 하자. 백 개씩. 백 개씩, 열, 뭐 예를 들어 백 개씩, 백 번. 그럼 만, 만 개 됩니까? 그래서 첫 번째 표본에다가 백 개씩 뽑고, 그지? 두 번째 표본에도 또 이렇게, 이렇게 백 개씩 뽑고, 백 개씩. 또 세 번째 표본도 뽑을 때 백 개씩 뽑는다.
백 개씩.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백 번, 백 번 뽑으면 만 개 됩니까? 그지? 백 번. 백 번 뽑으면, 백 개씩 뽑으면 만 개의 표본이 있잖아. 만 개의 표본. 아, 백 개의 표본이 있는 거죠. 만 개가 아니고. 그러면 각각의 샘플 일, 샘플 이, 샘플 삼, 샘플 백, 백 번까지의 표본에, 표본이 지금 백 개를 뽑았는데, 여기에서 각각 뭘 구하냐면요. 표본 평, 예를 들어서 표본 평균을 뽑아봅시다. 첫 번째 샘플에서의 표본 평균, 두 번째 샘플에서의 표본 평균, 세 번째 샘플에서의 표본 평균, 백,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백 번째 표본에서의 표본 평균. 자, 요거를 이 표본 평균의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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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집합을 어, 우리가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요. 이거를 가지고 하나의 뭡니까? 두 번째 샘플로 잡아주고요. 두 번째 샘플을 잡아, 잡아주겠습니다. 잡아주고, 요거를 가지고 뭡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표본 평균들의 평균을 구해보면, 이 각각의 표본에서 나온 평, 샘플 일에서 샘플 이에서 샘플 삼에서 샘플 백 번째에서 구한 표본 평균들을 이걸 변수로 해가지고, 그죠? 표본 변수로 사용해서 이것들의 바로 평균을 구해보면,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표로 나타내면, 확률 분포표로 나타내면, 자, x바가 되는 거고, 그지? 이게 x바 일, x바 이, 점점점 가가지고 x바 백 번째까지 이것들의 확률을 구해서, 확률이지, 확률. 피 원, 피 투, 점점점, 피 백 번째 확률을 구해서 나타내면, 이때 이것들의 평균을 구해보면, 그지? 그지? x바 일 곱하기 p 플러스 x바 이 곱하기 피 투 플러스 점점점, 그 다음에 x바 백 번째 곱하기 p 백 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즉 시그마 x 뭡니까 곱하기 p, 이것에 이게 평균이 되는 거죠. 평균을 구해보면 이 값 x바죠, x바. 평균을 구해보면 이 값들이 거의 근사적으로 뭡니까 모평균과 같더라. 이게 뭐냐면은 중심극한 정리고요. 여기에서 뭡니까 통계, 각각의 통계량을 표집을 했잖아. 그지? 표본을 뽑았는데 이것들의 통계량, 이 통계량들이잖아요. 통계량의 통계량, 통계량의 표본 분포, 통계량의 표본 분포. 이거를 우리가 보로, 보통 뭐라 그러냐면 표집 분포라고 합니다. 뭐라고? 통계량의 통계량, 통계량의 표집자, 통계량의, 어렵지? 헷갈리죠? 통계량, 즉 통계량의 통계량의 표본 분포, 통계량의 평균들을 각각 표본 분포로 잡아가, 그지? 이것의 확률들을 구해가지고 평균을 구하면 이 통계량의 표본 분포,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 표집 분포라 그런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직관적으로 그럴 것 같죠? 여러분들이 백 개씩 끄집어내 가지고, 그죠? 예를 들어 열 개씩 끄집어낼 수도 있고, 그지? 그것들이 각각의 평균을, 각 표본, 표본들의 평균을 구해가, 그 표본들의 평균을 갖다가 다시 이것들의 분포를 구해서 평균을 구해보면 이 값들이 모집단의 평균 뮤와 근사적으로 같아진다. 이게 뭡니까? 중심극한 정리입니다. 중심극한. 그러니까 열 개보다는 백 개씩 가지고 백 개보다는 천 개, 그지? 천 개씩 한 열 번 해버리면 더 오차가 줄어들어 가지고 어떻습니까? 모집단과 비슷하게 되겠죠. 그게 중심극한 정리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개념이 이해됐죠? 자, 모집단으로부터의 표본 추출과, 이건 표집이라 그러고, 표집 분포는 뭐냐? 통, 표집은 모집단에서 그냥 끄집어내는 거고, 이 각각의 끄집어낸 게 다시 뭡니까? 그것의 통계량들을 가지고 뭡니까? 분포를 구한 게 표집 분포입니다. 자, 이래, 이래 있지. 봐. X바 일, 그지? X바 표본 평균의 첫 번째, 그지? 첫 번째, 그지? 첫 번째 집단의 평균, 그 다음에 두 번, n번째 집단의 평균, 요거로 구성된, 통계량의 통계량으로 구성된 첫 번째 집단을 표본 추출했을 때 이 집단의 평균값 엑스바 일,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표본 집단, 이 표본 집단, 뭐야, 표본 추출 집단을 전체 모집단에 다시 복원해 가지고 표본 집단 다시 좀, 자, 그, 자, 이렇게 끄집어 한번 내 가지고 이것이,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두 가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표본을 하나, 샘플 원을 끄집어냈단 말이야. 끄집어내 가지고 이것의 평균을 구해서 요, 요 집단 평균 구한 게 요거라. 그지? 그래 다시 도로 넣었어. 다시 모집단에 다시 복원하고 다시 또 끄집어내. 다시 두 번째 뭐냐면 샘플을 끄집어내. 두 번째 샘플을 끄집어낸 게 이거야, 이거야. 두 번째 샘플을 갖다가 끄집어내 가지고 여기서 다시 평균을 구한 거라. 그게 이거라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세 번째 집단도 여기서 또 하나 더 끄집어내면은 저 나오겠지, 그지? 그지? 샘플 쓰리가 되겠지. X, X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다시 뭡니까? 어, 이 집단의 평균을 구한 게 X바 쓰리가 된단 말이야. X바, 여기는 X바 이, 두 번째 거, 그지? X바 쓰리 엔 요래 되겠지. 이와 같은 과정을 무한히 반복해서 평균을 계산했다. 평균을. 그지? 그럼, 그랬을 때 뭔데, 이게? 이거, 이거. X바 일 엔에서 X바 엔엔까지의 이 표집 분포, sampling distribution, 어, 이 평균 값들로 이 구성되는 거지. 이게 바로 표집 분포라고. 이게 바로 표집 분포라고. 그지? 됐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집 분포를 해가지고 어떻게 했다? 이것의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과, 그러니까 표본 통계량의 통계량인, 왜냐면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본 평균의 분산과 표본 평균의 비율 뭐 이런 것들을 구해보니까 어떻다? 첫 번째 원칙. 표본 평, 표집 분포의 평균, 즉 X바의 바잖아. 그지? X바의 바가 모집단의 평균 뮤와 근사적으로 일치하더라. 그 다음에 이 표집분포, 표본 평균에 X bar 이래 돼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뭡니까? X바의 분산이야. 그지? X바의 분산은 뭐하고 같더라? 모분산을, 모분산을 뭐로 나눈 거와 같더라? 표본의 개수로 나눈 것과 근사적으로 일치하더라. 두 번째 정리. 첫 번째 정리는 이거지, 그지? X바의 바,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이 뭡니까? 모집단의 평균과 근사적으로 일치하고, 표집 분포의 분산, X바의 시그마 제곱은 모집단의 모분산을 n으로 나누, 표본의 개수로 나눈 것과 근사적으로 일치하더라. 이게 두 번째 정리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리는 뭐냐? 아유, 시간이 벌써 이래 됐네. 죄송합니다. 이거 중요한 거라서. 자, 유효 사례수, 즉 n, 표본의 개수가 서른 개 이상이면, 표본의 개수가 서른 개 이상이면 어떤 분포를 따르더라? 정규 분포를 따르더라. 그렇기 때문에 아, 표본의 개수가 몇 개 이상? 서른 개 이상이면 어떤 집단, 모집단의 분포, 이 여기서 끄집어낸 표본의 분포가 거의 종모양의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집단의 정규성, 정규성, 정규 분포를 하는지 안 따는지 정규성 검증 없이 우리가 어떤 모수적 기법을 갖다가 적용할 수 있더라. 모수적 기법을 적용할 수 있더라. 이 얘기입니다. 모수적 기법이란 말은 우리 뭐 통계적 유의성을 따질 수 있다는 이 얘기죠. 그래서 뭐 정규성, 정규성이란 말은 이, 이거죠. 정규 분포란 평균이 중심이 영이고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 어떻다? 대칭적이다. 샌드위치처럼 포개지다. 이런 분포, 분포인데, 이런 분포가 어떻습니까? 평균에서 갑자기 뭡니까? 멀어질수록 급작적으로 그 일어날 확률이 떨어졌다가, 그죠? 점차적으로 그 발생할 확률이 이렇게 천천히 줄어드는 이런 종모양의 분포를 우리가 정규 분포로 하잖아. 그지? 이런 분포는 되면 우리가 분석하기 쉽잖아요. 아, 평균 중심에 발생할 확률이 가장 높고 평균을 멀어질수록 어떻습니까? 갑자기 뭐 확률이 툭 떨어졌다가 점차적으로 그 발생할 확률이 줄어드니까 우리가 평균과 어떤 이 떨어진 정도, 즉 분산을 가지고 충분하게 그 집단을 설명하기 쉽잖아. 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세 가지 특징 정리되죠. 중심극한정리 세 가지 특징, 원칙. 어떻다? 어, 표본 평균의 분포, 표본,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은 어떻다? 표본 평균의 평균을 구해보면 모집단의 평균과 근사적으로 같고, 두 번째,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해보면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의 개수로 나눈 것과 같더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집단의 분산을 모르더라도 우리가 어떻습니까? 표본 분산만 안다면 모집단의 분산을 계산할 수 있잖아. 그지? 어떻습니까? 모집단의 분산은 바로 표본 분산에다가 표본의 개수를 곱하면 되잖아. 이 중요한 성질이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또 어떻습니까? 모집단의 평균을 모르더라도 표본만, 표본만 가지고 있다면, 표본만, 표본만 가지고도 모집단의 평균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아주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정리하면, 자, 모집단에서 우리가 표본을 끄집어내서 모집단을 계산할 수 있다는, 모집단의 특성을 알 수 있는 거는 이런 중심극한의 특징 때문에 표본 집단만 가지고도 모집단을 갖다가 우리 추정해 줄 수 있다는 거고, 특히 여기서 어떤 게 있습니까? 첫 번째, 표본 평균은 뭐와 같다 말이지. 모평균과 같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지? 같고, 두 번째, 요 분산은 어떻게 같습니까? 요 지금 모집단과 표본 집단의 차이가 바로 어떤 겁니까? 바로 이거잖아. 흩어진 정도니까, 흩어진 정도니까 그게 바로 뭐가 되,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시그마 제곱을 n으로 나눈 거와 똑같습니다. 그지? 요거잖아. 표본 집단의 분산이 흩어진 정도잖아. 모집단하고, 그지? 그럼 모집단에서 표본의 개수를 나눈 것이 실제로 뭐냐면 표본 분산과 같은 거기 때문에, 맞죠? 모집단을 구하려면 뭡니까? 표본 분산에다가 표본의 개수를 곱하면 되는 거고, 실제 다른 말로 하면은 모집단을 갖다가 표본의 개수로 나눈 개수만큼이 바로 이게 바로 뭡니까? 모집단하고 표본 집단만의 오차 차이, 차이가 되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뭐 추정, 뭡니까? 표본 오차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다 루트를 씌워주면 이게 바로 모집단과 표본 집단의 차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